와, 지금 높은 산 산행하고 하산 중에 어, 대물 버섯을 봤습니다. 이 버섯은 제가 예, 늘상 많이 소개했던 침비늘버섯 식용버섯입니다. 야, 이게 크니까 처음에 비늘버섯인지 몰랐습니다. 아, 엄청 컸네요. 야, 엄청 컸습니다. 비 맞고 그래가지고 또 벌레들이 먹어서 구멍도 뻥뻥 나 있고 이제 완전히 자연으로 들어가기 일보 직전입니다. 근데 입추가 지난지, 절기상 입추가 지나고 비온 뒤로 날이 선선하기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요. 어, 이제 요새 뭐 식용버섯인 쌀이버섯도 나오고 가을능이도 어, 나올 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아, 아무튼 예, 버섯들을 보니까 아, 흐뭇합니다.